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삶을 새롭게 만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셨고 또 오늘은 우리에게 최고의 날입니다. 과거에 있던 어느 날보다도 오늘 우리가 최고의 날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6월 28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 제목은 모든 악을 제거하십시오. 예, 모든 악을 잘라버려라 이런 제목입니다. 모든 악을 제거하십시오. 에베소서 4장 31절 32절 읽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 4장 31절 말씀입니다. 에베소 4장에 보면 정말 에베소에 쓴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지 않냐. 우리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새 사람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듭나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옛날 습성대로 거짓말하고 악의가 있고 분냄이 있고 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벗어버리고 이제 네 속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거듭났으니까 그 사랑은 그 새로운 사람은 사랑으로 기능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 이런 것들은 다 악의와 함께 잘라버리고 제거해버리고 그 다음에 서로 불쌍히 여기고 하는 그런 사랑으로 기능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0장 16절에서 성경은 우리의 심령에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어떤 것을 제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심령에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쓴 감정, 악독과 분노와 시기와 미움과 악의와 온갖 종류의 사악함을 심령에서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들이 가져오는 결과에 대해 무지한 나머지 부지불식간에 자신의 심령에 그런 것들이 있도록 허락합니다. 예를 들면 속상한 심령, bitter heart, 그러니까 이건 쓴 감정이 있는 그런 심령을 말하죠. 귀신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그뿐 아니라 대부분의 암은 분노와 쓴 감정에서 생깁니다. 잠언서 14장 30절은 말씀합니다. 평온한 심령은 건강한 몸에 이르게 하지만 시기는 뼈의 암과 같다.
암이 통증과 불편함을 주기 시작할 때에 사람들은 암을 인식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쓴 감정과 분노와 미움과 악의와 시기가 그들의 삶에 남아있게 했던 수년 전부터의 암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눈물이 날 정도로 상처를 받아 심령에 쓴 감정을 가진 채 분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심령에 할례를 행하라. 당신을 위해서 당신의 심령으로부터 쓴 감정과 분노를 제거하십시오. 예, 우리 왼쪽 페이지에서 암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물론 암이 여러 가지 원인으로 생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식습관, 잘못된 식습관에서 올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암세포라는 것은 항상 우리 몸에서 생길 수 있는 것인데, 예, 그런데 그 암세포가 계속 지속적으로 자랄 수 있는 그런 유전적인 환경이 있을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공통적으로 암을 앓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원망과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니까 심령이 상하게 되면 평온한 심령, 늘 평강한 심령은 있던 병도 물리치고 병원균이 늘 들어오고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거지만, 그러나 평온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오히려 그런 것들이 다 제거되고 건강한 몸을 갖게 되지만, 반대로 우리가 시기나 원망이나 이런 쓴뿌리 이런 것들로 지속적으로 산다면은 결국 이것은 우리에게 건강에서 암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에 근본적으로 좋지 않은 그런 원인을 제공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치 암이 생겨서 어느 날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가서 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지만, 그것이 생긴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실 생기고 의사들은 보통 한 4, 5년 돼야 이렇게 나타날 정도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정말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래오래 시간이 진행되면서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항상 성경 말씀과 같이 정말 항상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과 또 그렇게 사랑으로 기능한다면, 그리고 오늘 우리가 여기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이런 모든 악독과 노함과 이런 우리 영적인 심령 안에 있는 그런 악의들, 그런 것들을 전부 제거한다면은 우리가 건강한 몸으로 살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많이 나타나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은 뭐 옛날 얘기, 아주 오래전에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는 그런 상처가 있는 사람이 있죠. 그런 거를 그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모든 악을 잘라버리십시오. 모든 악을 제거하십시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행동에 있어서의 악을 받아들이지 말고 악을 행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이기 이전에 우리 심령 안에 있는 그 모든 근원적인 것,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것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으로부터 쓴 감정과 분노를 제거하고 또 과거에 있던 경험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면은 그 경험을 다시 재해석해서 잘 교정하는 것, 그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분노를 계속 품게 되고 그 분노를 품고 있는 것은 우리 영적으로 속사람의 새로 거듭난 속사람의 영역에서는 굉장히 해로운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뭐 우리 몸이 그럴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행복하고 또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방해 요소가 되기 때문에 모든 악을 심령 안에서 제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분노를 멈추고 쓴 감정을 제거하려고 노력했지만 성공을 거두지 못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은 고군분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당신의 삶, 곧 당신의 영, 혼, 몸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선포하는 것뿐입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주님을 섬기기로 선택한다. 나는 미움과 쓴 감정과 분노를 거절한다. 나는 사랑 가운데 걸을 것이다. 어떤 어둠의 귀신도 이에 대항할 수 없습니다. 사단은 사랑의 힘에 저항할 수 없습니다. 말씀이 선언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예, 누구든지 그런 악의를 안에 품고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발견하고 없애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성공을 거두지 못한 경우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나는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나는 주님을 섬기기로 선택한다. 그리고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미움과 쓴 감정과 분노를 거절하고 나는 그것에 대해서 사랑으로 걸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결단할 때 우리 결단을 막을 이 세상에 어떤 존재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을 비추고 사랑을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어주신 사랑으로 행하기로 우리가 결단할 때 어떤 어둠의 세력도 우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히려 반대로 사랑으로 혹시 우리가 안 좋은 감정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려고 애쓰고 잊어버리려고 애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아가페 사랑, 그 내 안에 있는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축복하기 시작할 때 오히려 어둠은 물러갑니다. 그렇게 빛을 잡음으로 어둠이 물러가는 것이죠. 어둠을 거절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빛을 잡음으로 어둠을 물러가게 합니다.
예, 고린도전서 13장 3절 참고성경 구절 나온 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랑의 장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장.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정말 3절 또 내가 내 모든 소유를 주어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예, 그래서 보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한다 하더라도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심령 안에 안으로부터 나오는 그 사랑이 없다면은 아무 유익이 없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 요한일서 4장 8절로 갑니다. 예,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이는 사랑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으며 또 하나님을 아느니라. 예, 그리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랑이신 하나님이 자녀로 태어난 우리는 사랑하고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그랬고요. 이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그 특성 중에 하나죠. 하나님의 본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서 났다면은 우리도 우리 안에 사랑을 가지고 있고 사랑으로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다. 그랬고 하나님은 바로 사랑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자녀로서 사랑으로 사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자, 마가복음 11장 보겠습니다. 예, 마가복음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그리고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제자들이 발견했을 때 예수님이 말해줍니다. 너희도 하나님 자녀는 이렇게 기능할 수 있다 하면서 너희도 무엇이든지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져주라 명하고 그 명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그대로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이런 기능이 거듭난 너희에게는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곧이어 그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까 우리 심령으로부터 모든 악을 제거하라고 했는데요. 25절 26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만일 어떤 사람과 적대관계 있다면 그를 용서하라. 그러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들을 용서하시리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고 하시더라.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다가 나에게 내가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어떤 누군가가 생각난다면 빨리 그걸 용서하고 축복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너희도 용서받을 수가 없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이것은 영적 원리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우리 심령 안에 그런 악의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 그 기도는 응답될 수 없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그 25절 26절에서 읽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심령 안에 어떤 악의가 있을 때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기능하는 것도 방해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주신 유산을 누리는 것도 방해하고 성령의 인도받는 것도 방해하고 우리가 그야말로 영으로 기능하는 모든 것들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악이라도 우리 심령 안에 있는 것, 좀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은 어둠은 항상 우리가 제거하고 잘라내는, 즉시 즉시 발견하고 잘라내고 거절하고 오히려 사랑의 빛을 비추는 그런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 심령은 아버지의 사랑과 친절과 긍휼로 가득합니다. 저는 쓴 감정과 분노와 다툼이 제 안에 뿌리내리지 못하게 합니다. 저는 오늘 그리고 항상 사랑 안에 걸음으로 저를 대적하여 만들어진 어떠한 무기도 쓸모가 없을 것임을 확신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풍성한 삶을 사는 것, 누리고 사는 것을 방해하는 존재들이 있죠. 그들은 우리에게 어떤 요소만 있으면, 발판만 있으면 그 발판을 통해서 우리를 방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그 발판이 바로 우리 심령 안에 있는 악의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악의, 노함, 분냄, 예, 쓴뿌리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발견되는 대로 즉시 즉시 분별해서 제거하고 오히려 우리가 정말 그곳을 사랑으로 대처하고 긍휼함으로 대처하고 하나님의 품성에 있는 그런 것들로 대처할 때 우리 삶은 매일매일 하나님 자녀의 능력 있는 삶으로 나아가고 또 발전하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증거가 넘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름다운 삶으로 만들어 가시고 우리 심령 안에 혹시 지금이라도 악의가 있는 것이 발견되고 아, 나는 누구 생각하면 좀 마음이 꺼림칙하다 이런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그 심령 안이 깨끗할 만큼 깨끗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즉시 발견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축복하고 선포하고 또 우리가 사랑으로 위해서 기도하고 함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대처할 때 우리 심령은 오늘 더 밝아져서 더 빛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